진입니다.
네, 저는 화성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호, 그 처음에 혼수를 하면서 큐를 하, 에스피를 하고 되게, 어, 에스피가 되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어, 그러면서 이게 이 사업이 좀 진행이 되면서, 어, 제 안에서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저희 엔드 파트너가 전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생계를 책임을 지고 있었는데, 분명 이제 부부 사업자이긴 한데 제 마음속에 안 좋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이게 진행이 되는데, 아, 왜, 왜 전업을 하고 있는데 좋은 환경이지 않, 인데 왜 이렇게 성장을, 성장이 더딜까라는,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게 좀 이 일이 진행이 되면서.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올해 구월에 이제 저희 스폰서님께서, 어, 이제 평창에 한번, 한번 가보지 않겠냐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도 이제 좀, 어, 좀 그렇게 막 가고 싶은 마음은 아니었는데 그냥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좀 깨달았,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어, 정유진 목표가, 정유진 리더가 그냥 하면 좋겠구나 하는, 하는 거랑, 아, 내가 내 스스로 내 목표를 제대로 설정을 하지 않았구나. 정, 정유진 리더가 제가 그냥 옆에서 아, 성장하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이 사업에서 같이 참석, 참여를 하고 같이 뭔가를 성취를 하고 뭔가 목표를 잡아야겠구나 하는 거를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음, 평창에서 돌아오는 길에, 어, 정유진 리더한테 얘기했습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너무 주변인처럼, 어, 엔드 파트너라고만 했지 뭔가 함께 하는, 하지를 않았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우리 같이 도전해보자. 어, 우리 진짜, 어, 올해, 올해는 어떻게든 피티를 성취해내자. 그러려면은, 어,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달에 어떻게든, 어, 큐를 가보자 하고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정유진 리더의 목표에서 저희 두 부부의 목표가 되면서, 음, 좀 변화가 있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제가 목표가 되게 명확해야 된다는 거를 엄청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해서, 그래서 같이 부부가 뭐 탱커 일지도 같이 공유하고 그러면서, 어, 되게 더디지만은 천천히 뭔가를 하니까는, 어, 뭔가 성, 성취감도 있고 성장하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면서 되게 감사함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어, 결국에 이 일은 팀워크이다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어, 그래서 십일월 달에도 이제 큐를 가야 되는데 되게 두려움도 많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저희 강경수 스폰서, 강경수 리더님과 이렇게 상담을 통하면서 방향 설정을 받고, 그리고 저희 엔드 파트너와 저희 어머니, 저희 파트너시죠. 저희 어머니와 함께 맨날 이렇게 토론도 하고 어떻게 하면 할까 하면서 이렇게 같이 팀워크를 통해서 이렇게 성, 어, 피비가 올라오, 올라오는 거 보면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그 막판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좀 약간 아 되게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막판에 저희 양희숙 리더님께서 어, 본인이 큐 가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큐 가는 거를 더 어, 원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열심히 그렇게 치약작이라고 하죠. 그렇게 전화를 돌리는 모습을 보면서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면서 그래서 성취를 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어머니 양희숙 리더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유진입니다. 네, 뭐 엔드가 많이 얘기를 해서 음, 일단은 어, 엔드랑 얘기를 했을 때 어쨌든 저희가 올해 피티를 가야 하는데 피티를 하면 큐를 끝에 해도 사실은 되잖아요. 뒤에 해도 되지만 우리 십일월에 진짜 한번 그냥 결단하고 해보자라고 이제 저희 둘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지 궁리도 하고 저는 소비자 이제 관리하시는 이제 애용 소비자 분들께도 저희 도전을 얘기를 했어요. 저희 올해 목표하는 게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도와달라고도 사실 솔직하게 마음을 드렸고 이제 애용자분들께도 이제 많이 더 설명을 해드리고 만나서 이제 또 해드리고 하, 이렇게 열심히 어, 한 달을 진짜 예, 정말 스케줄을 스케줄이 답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스케줄을 매일매일 체크하고 그 스케줄을 스폰서님과 주간 상담을 하면서 공유를 하고 누구를 만날 거라고 이제 상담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지, 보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어, 엔드가 말씀을 했지만 <clears throat> 마지막 날 이제 어머님이랑 저랑 단둘이 만나서 이제 치약짜기를 했어요. <laughs> 치약짜기를 이제 열심히 하는데 점심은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밥을 먹었습니다. 밥을 먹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밥을 먹는 중에 이제 소비자분께 전화가 와서 이제 전화를 막 받고 있었어요. 전화를 받고 이제 끊었죠. 근데 옆에 테이블에 앉으신 분이 어, 암웨이 사업 하시나 봐요. 이렇게 말을 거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뭐 지금은 암웨이가 주 사업은 아닌데 뭐 파운더스 플래티넘까지 하고 개인적인 사업을 하는데 암웨이 덕분에 뭐 개인적인 사업이 너무 잘 되고 있고 어, 암웨이가 너무 가치로운 사업이고 어, 의미 있는 사업이고 절대로 이거는 그만두지 마시고 진짜 열심히 하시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그 마감 날에 그런 응원을 받았어요. 어머님하고 저랑 둘이 이렇게 있는데 옆에 분한테 암웨이 사업 정말 가치 있는 일이에요. 누가 뭐라고 하도 흔들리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막 이런 응원을 받았어요. 그러고 점심을 먹고 이제 둘이서 어머님이랑 카페에 가서 앉아가지고 이제 치약짜기를 하는데 그 에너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 에너지를 받으니까. 아, 그래서 정말 이게 되면은 되려고 하고 목표를 띄고 있을 때 이게 폭, 아까 이제 좀 약간 주춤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 마지막 날 그런 어떻게 보면 저한테 그런 응원의 귀인을 만난 거죠. 응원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덕분에 또 어머님과 함께 어, 성취를 이룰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은 제가 저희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신혼 혼수 에스피였잖아요. 그래서 혼수 에스피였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제 입으로 제가 에스피 정유진 에스피입니다 뭐 이렇게 말을 못했어요. 사실은 네트워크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제 스스로가 그냥 에스피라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정말 이렇게 성취를 하고 나니까 제 입에서 이게 어, 에스피 정유진입니다 라고 이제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이번 성취가 저한테 이제 또 앤드한테도 그렇고 예, 정말 큰 의미가 있는 성취였고 또 올 한 해 목표한 한 피티를 꼭 예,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oughs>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좀 끄고요. 어.